자, 그 다음에 이제 그 해리성 정체감 장애의 이제 신해리 이론이라고 하는 게 시험에 나와서 그래서 이제 여기서 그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해리성 정체감 장애는 어, 이런 거죠. 해리성 정체감 장애는 정체감이 해리됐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중인격이라고 우리가 흔히 부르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요. 그런데 이 해리성 정체감 장애를 설명하는 신해리 이론이라고 하는 것은 해리를 억압과는 구별되는 유형의 방어 기제, 기지가 아니라 제죠. 방어 기제라고 이제 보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모두 불쾌한 경험을 의식 밑으로 밀어내는, 그래서 의식에서 무의식으로 때리 누르는 거죠. 때리 누르는 건데 방어 기제니까. 그래서 유사하지만 방식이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억압의 경우에는 억압의 장벽에 의해서 수평 분할, 수평 분할이 생겨서 어, 내용들을 무의식으로 눌러버리는, 눌러버리는 이런 그 형태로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해리는 수직 분할이 돼서, 수직 분할이 돼서 수평적인 의식 속에서 머물러 있게 되는 거죠. 수, 의, 수평에는 머물러 있지만 이쪽으로 밀어버리는 거. 그래서 이제 이런 거죠. 해리가, 해리는 옆으로 밀어서 이 인격일 땐 그걸 기억을 못하다가 이 인격일 땐 기억을 하는 이런 방식으로 이제 그 해리가 일어나는 거다라고 하는 설명이 이제 신해리 이론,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